잘 떨어져.
아, 잘 떨어지나요?
어.
이렇게 손톱으로 긁었는데 지금 저는 안 떨어지는데요, 잘?
어.
일본 게 다르네요.
<laughs> 아, 뭐야, 갑자기. 갑자기.
딱 집에 놓으면 좋을 가정 상비약 딱 세트를 구해오셨네요.
어.
오늘은 저희가 일본을 다녀와서 일본 쇼핑 리스트를 한번 개봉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려고 합니다.
저는 여행 갈 때마다 약 사는 걸 참 좋아해요. 그래서 저희가 거기서 제일 잘 팔리는 약들을 한번 사봤습니다.
네. 네.
이건 제 쇼핑 리스트인데요. 네.
아, 네네.
과장님 이 중에서 어떤 약 사셨어요?
저는 이 파스 샀고요.
어, 사론파스.
네.
네.
양배추가 들어있다는 네, 이 소화제 샀고요.
네.
그 다음에 구내염. 저희 집 남편이 구내염 진짜 <laughs> 최강자거든요. 그래서 이게 항상 필요해요.
네.
요거 샀고요.
네. 어, 저는 일단 감기약을 좀 자주 먹는 편이어가지고 제일 유명하던 파브론 A 하고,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신루루라는 감기약이 더 좋긴 하더라고요.
네.
이 두 가지를 먼저 사봤는데 한번 까볼까요?
네.
약간 설탕 코팅처럼 돼 있는 거. 그래서 이렇게 먹었을 때 부드럽게 넘어가는, 작고 먹기가 더 편한데 이게 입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녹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저희가 이번에는 가루약을 샀는데 이게 뭔가 효과가 빠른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단점이 쓰다.
음.
입에 넣자마자 쓰다.
아니, 저는 소화제를 샀거든요. 근데 소화제도 가루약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너무 먹기 싫던데요. 이게 입안에 탁 달라붙으니까 가루약은 너무 느낌이 <laughs> 별로더라고요.
어.
근데 효과가 좋긴 좋은가 봐요.
근데 일본에는 일반 의약품에서도 가루약을 많이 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 약이 알약이 좀 더 작아요. 그래서 여러 알 먹는 그런 컨셉으로 되어 있고, 우리나라는 한 알 좀 더 선호하긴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감기약 일본 거 잘 맞아가지고 네, 잘 먹는 편입니다.
아.
음. 요거 한번 까볼까요?
가루약으로.
가루약으로.
네.
저희 애들은 가루약이라서 질색 탈색을 하는 <laughs> 약인데 그래도 가끔 줍니다.
그러니까요. 헉! 아, 색깔이 노란색이에요.
약 짓기 어려울 때. 비타민이 같이 들어있는 약이잖아요. 그래서 유명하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더 노란 빛인데 되게 고운 입자라서 정말 입에 딱 들어가면 녹으면서 써요. 음.
그거는 한 번에 몇 개씩 드세요, 그러면?
일일 삼 회 식후 한 알 먹는 것 같아요.
파브론 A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전문의약품으로 묶인 성분이 하나 들어있어서 그것 때문에도 뉴스에도 많이 나왔잖아요.
아,
그렇게 위험한 약은 아니고요. 우리나라에서 감기약으로 같이 처방되는 약제 중에 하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대신 십이 세였나요? 어린이들은 보다는 아, 안 되고 그 이상 성인들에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구내염 패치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이거는 구내염이 난 염증 부분에 딱 붙이는 거예요.
저도 이게 꼭 필요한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구내염이 많이 생겨가지고 알보칠을 쓰다 이제 알보칠이 잘 안 나오잖아요?
너무 아프잖아요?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이거를 자주 쓰는데 한번 까볼까요?
네. 네. 잘 붙죠, 이거?
네, 잘 붙습니다. 근데 단점이 그래도 잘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꼭 밤에 자기 전에 붙여요.
어.
입에 운동이 뭔가 없을 때 자기 전에 붙이고 다음날 일어나서 뭐 이게 떨어지거나 제가 먹거나 <laughs> 둘 중에
아.
먹어도 돼요?
그냥 먹는 입안에 붙여야 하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그치. 떨어졌으면 먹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꼭 자기 전에 붙이는 게 포인트예요, 저희는.
음.
효과는 어떻습니까?
아, 효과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laughs> 남편이 굉장히 선호하는 약 중에 하나고요.
어.
알보칠을 바르면 굉장히 아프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붙이기만 하면 되니까.
알보칠 바를 때 이 초간에 엄청난 아픔이 있죠.
네, 너무 쓰라려요.
어. 근데 이거는 그냥 붙이면 되니까 그런 점은 좋겠네요. 어.
네네, 맞아요. 그래서 좋아합니다.
이거 스무 개 들어있나 봐요. 그죠? 열 장? 이거 두 개 들어있으니까.
네네.
이 약 중에 제일 비싼 게 뭔지 아세요? 뭐일 것 같으세요?
저는 왠지 이거?
음. 그거?
네.
땡. 이, 이게 제일 비쌌어요.
땡이에요? 아,
한화로 봤을 때 이거 뭐 이제 용량이 다 다르긴 하지만 구내염 패치가 천육백팔십 엔. 이건 왜 사셨어요, 과장님은?
<laughs> 이것도 저희 남편 얘긴데요. <laughs> 위가 안 좋아요.
아,
그래서 항상 이 소화불량 뭐 이런 거 많이 있기 때문에 좀 속이 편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먹으면. 근데 저는 소화제로 알고 있었거든요, 이게.
음.
근데 또 검색해 보니까 소화제가 아니라 그냥 꾸준히 먹- 먹는 영양제라고 들었어요.
기능에 조금 도움을 주는, 바로 아픈 거를 완화해주는 약은 아니고요.
아, 육 개월 이상 먹으면 안 된다고 봤어요.
임상이 육 개월밖에 안 됐을 거예요. 일반 의약품이 오래되진 않았으니까.
아, 네네.
그래도 이제 그거밖에 안 됐으니까 육 개월 하고 좀 쉬었다 드시던지 그런 게 좋지 않을까요?
음, 맞아요.
아까 파스 사셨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용도로 사셨나요? 이거 남편 거.
아, 제가 등, 아니에요. 이번 제 거예요. 등이 너무 결려요. 근데 파스가 유명하다고 해서 샀거든요. 근데 일단 좀 특징적인 걸 봤을 때 우리나라 거보다 굉장히 사이즈가 작더라고요.
맞아, 보여드려야겠다. 어.
지금 보면 안에 여섯 팩이 들어있는데요. 하나에 스무 개씩 들어있나 봐요.
음.
그쵸? 백이십 개니까. 필름처럼 코팅이 되어 있네요. 뜯으면 되나요?
네.
좀 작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파스보다.
네네.
사이즈가.
사이즈가 굉장히 작다고 느꼈어요. <gasps> 그래서 이렇게 작은 파스가 있다니 신기했고요.
어, 파스 냄새.
어, 단점이 이거예요.
어우. <laughs> 아, 파스 냄새가 많이 난다.
네, 파스 냄새가 엄청 나더라고요.
효과는 어떤가요?
하, 잘 모르겠어요.
아, 뭐야.
<laughs> 아, 피부에 딱 붙였을 때 엄청 시원하다라는 느낌이 딱 들어요.
피부에 딱 붙이면 엄청 세게 느껴지던데.
처음에만.
아, 처음에만.
그래서 저는 조금 파스가 좋다는데 왜 좋지? 이런 의문이 들긴 했고요.
왜 근데 동전 파스 안 사고 이거 사셨어요?
아, 동전 파스도 샀죠.
음. 아. <laughs>
<laughs> 근데 동전 파스는 아직 안 붙여봤어요.
아, 우리나라에서는 동전 파스가 되게 유명한데 실제 일본에서는 이 사론 파스가 제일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안 써, 아직 안 써봐가지고 그렇지만 어쨌든 이 파스는 천백팔십 엔.
음.
그러니까 엄청 싼 거예요.
근데 네, 매수에 비해서
그쵸, 그쵸. 우리나라 파스 비싸. 그래서 많이 사나? 싸서?
그런가 봐요.
음.
저는 케토 <laughs> 그걸 사랑하는데 그건 냄새가 안 나거든요.
냄새도 되게 파스가 중요하군요. 저는 파스 하면 딱 냄새가 난다고 생각했었는데.
음.
그게 또 나야지 약간 심리, 심리적으로.
난 파스 냄새 좋은데.
심적으로 뭔가 치유되고 있다.
어, 내가 지금
아, 근데 저는 애기들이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애기들 안고 이러니까 애기들한테 냄새가 갈까 봐 조금 거리껴지는 것 같아요.
싫어하니까. 아. 음. 이브 사보셨어요?
아니요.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진통제? 두통이나 생리통 같은 데 많이 쓰는데, 네, 맞아요.
일본의 타이레놀 같은 거죠?
이게 근데 효과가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어, 저는 저희 아이들의 생리통?
음.
그것 때문에 이제 구매를 하는 편인데 너무 가볍지 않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안 들어있는 줄 알아서 샀는데 너무 <laughs> 가벼워가지고 한번 열어볼까요?
네, 진짜 가벼워요. 네.
이건 선물로도 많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효과가 좋은 편이어가지고.
저것도 생리통용, 뭐 두통용 이런 거 다 다르죠.
효과, 지속기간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요거는 전 처음 사봤어요.
마지막. 이거 뭐예요?
액체 밴드?
액체 밴드요?
이게 손 밴드에 이렇게 액체를 딱 바르면 코팅하는 것처럼 떼는 거
아, 우리나라도 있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어.
전 처음 봤는데요.
그래가지고 저도 사봤어요.
밴드 대신에 붙이는 거군요.
<laughs> 네네네. 근데 얘는 가격도 별로 안 비싸더라고요. 빼볼까요? 그 애들 다쳤을 때나 물놀이 다닐 때 같은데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아, 영어처럼 생겼네.
근데 모양은 되게 다르다.
어, 한국하고 다르다.
어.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코팅되듯이 바르는 것 같아요. 어, 어, 발라볼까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저 한국 거 써봤는데 그렇게 좋다는 느낌을 못 받아서 사실.
아니, 고통스러웠어.
고통스러웠어요?
네, 그게 약간 조금 그 뭐지, 소독약 개념이 있어가지고
아, 아픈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맨 처음에.
상처에 붙이니까 굵기도
찢어진 데다 붙이니까.
근데 그냥 바르면 별로나?
있고 그 금방 마르는지.
젤 형태처럼 생겼네요.
이렇게 얇게 발라도.
음.
냄새 나요?
약, 어우.
그 약간 소독 냄새 나죠?
네, 소독 냄새 나네요.
아, 그럼 아픈가
어.
그 진짜 찢어질 때 바르면 아플 거예요.
보네.
아, 알보칠이네.
아, 그럼 제가 사실
알보칠이야. 얇게 바른 데만 바르고 있네. 시간 좀 일, 이 분 있어야 되겠다.
음. 어, 이건 어떤 용도로 사신
그거 어떻게 알았어?
음.
거예요?
파스라는 거를.
애들 다칠 때에 대비해가지고 특히 이제 손 구부러지는데 밴드 붙이면은 막 떨어지거나 일어나잖아요.
아, 대비해서. 음.
그런데 코팅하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거 발랐는데요.
음. 어떠세요? 약간 반짝거리네.
네.
오, 코팅되었어요.
네. 진짜 방수 기능이 있을 법한 반딱반딱함?
닦아보고 싶다.
<laughs> 근데 아, 잘 떨어지나요?
잘 떨어져.
한번 해보세요.
어.
이렇게 손톱으로 긁었는데 지금 저는
아, 진짜 안 떨어지나?
음.
안 떨어지는데요, 잘?
역시 일본 게 다르네요.
<laughs> 아, 뭐야, 갑자기.
어, 어.
갑자기.
딱 집에 놓으면 좋을 가정 상비약 딱 세트를 구해 오셨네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어. 개인마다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 하나씩 골라볼까요? 과장님은 뭐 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이- 역시나 <laughs> 이거 구내염 패치.
어, 그네요.
네, 이거 일 위일 것 같아요.
어, 저도 이거 써보고 싶은데 어, 이게 정말 지금 대체제가 별로 없어가지고 요거 써보고 싶을 것 같고, 이거 말고 일상적으로는 저는 감기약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음.
음. 두 번째,
두 번째. 아니, 저 이거 사용해 보니까 지금 이거 우리 아이들도 아플 때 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아까 말씀하신 뭐 이렇게 구부러지는 부위 이런데 발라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프지 않다면?
아파도 소용없죠, 뭐.
아, 아파도 참아야 된다?
네, 무조건.
먼저 한번 찢어졌으니까 발라주고 싶다, 진짜.
세 번째는?
나머지는 네, 제가 사용해 본 적이 없지만 그래도 뭔가 영양제라니까 이거?
음,
<laughs> 네.
저는 감기약, 두 번째는 진통제, 이브, 세 번째를 꼽는다면 저는 안 쓰지만 파스를 많이 쓸 것 같아요.
음. 파스?